퇴직 후 인생이 걱정되고 두렵습니다. 그대는 오랜 세월을 살아오며 수많은 역할을 해왔다. 때로는 일꾼으로, 때로는 부모로, 때로는 지도자로 살아왔다. 그러나 이제 그 역할을 내려놓을 때가 되니 마음이 흔들리는가? 무엇을 해야 할지 알 수 없고 앞으로의 삶이 막막하게 느껴지는가? 그러나 그대여, 퇴직은 끝이 아니다. 오히려 새로운 시작이다. 과거의 역할이 사라졌다고 해서 그대의 존재까지 사라지는 것이 아니다. 지금부터는 그대가 더욱 지혜롭게 살아갈 때다. 나는 그대가 퇴직 후에도 평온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도록 열 가지 가르침을 전하고자 한다. 첫째, 과거를 내려놓아라. 그대는 나는 한때 누구였다. 나는 그때 이러했다. 라고 생각하며 과거에 머물러 있으려 하는가. 그러나 과거는 이미 흘러갔으며 더 이상 붙잡을 수 없다. 물이 흐를 때 한순간도 같은 모습을 유지하지 않는다. 그러나 흐르면서도 물은 여전히 물이다. 삶도 그러하다. 과거의 경험과 기억이 그대의 일부일지라도 그것이 현재의 그대를 규정하는 것은 아니다. 과거의 업적이 그대에게 자부심을 주었을지라도 그것에 집착하면 지금을 살아갈 수 없다. 또한 과거의 실패가 그대의 마음을 무겁게 짓누른다면 그것은 그대가 스스로 짊어진 짐일 뿐이다. 그대가 머물러 있는 한 새로운 문은 열리지 않는다. 한때는 전진하는 것이 중요했다면 이제는 내려놓는 것이 중요하다. 내려놓는 것이 곧 포기가 아니다. 내려놓아야 비로소 새로운 것을 붙잡을 수 있다. 손에 가득 든 것이 있으면 새로운 것을 움켜쥘 수 없듯이 마음속에 과거의 기억과 감정을 가득 채운다면 새로운 기쁨이 들어올 자리가 없다. 그대여, 지나간 것은 지나가게 하라. 머물러 있는 것은 없다. 내려놓고 나아가라. 둘째, 미래를 두려워하지 말라. 그대는 퇴직 후의 삶이 불안한가? 남은 생이 어떻게 흘러갈지 알 수 없어 두려운가? 그러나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걱정하는 것은 공허한 일이다. 미래는 누구에게도 정해진 것이 아니다. 그것은 그대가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변하는 것이다. 씨를 뿌리지 않고 열매를 기대할 수 없듯이 지금을 소홀히 하면 다가올 날들도 흐트러진다. 그러나 반대로 지금을 성실히 살아간다면 미래는 스스로의 길을 열어 보일 것이다.
길을 걸으면 길이 나오고 하루하루를 충실히 살아가면 그것이 곧 미래를 만드는 과정이 된다. 걱정은 그대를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족쇄일 뿐이다. 그대가 해야 할 일은 걱정이 아니라 오늘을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것이다. 미래를 두려워하는 마음이 들거든 스스로에게 물어보라. 지금 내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 그것이 작은 일이든 큰 결정이든 상관없다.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하라. 지금을 제대로 살면 미래는 자연스럽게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것이다. 불안은 결국 마음속에서 만들어진 환상일 뿐 지금을 충실히 사는 것이야말로 미래를 위한 최고의 준비다. 셋째, 삶의 새로운 의미를 찾아라. 그대는 이제 자기 자신에게 묻고 스스로 답할 시간이다. 과거에는 그대가 가야 할 길이 정해져 있었다. 가족을 부양해야 했고 사회적 역할을 수행해야 했으며 맡은 바를 다해야 했다. 그러나 이제는 그 모든 의무에서 벗어나 오롯이 그대 자신의 삶을 살 수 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 퇴직 후 삶이 막막한 것은 스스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이다. 이제까지는 주어진 역할을 수행하는 데 집중했기에 정작 자신의 내면의 소리를 들을 기회가 없었다. 나는 무엇을 원하는가? 무엇이 나를 기쁘게 하는가? 어떻게 하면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는가? 그대가 이 질문을 깊이 들여다본다면 새로운 길이 보이기 시작할 것이다. 오랜 세월 동안 하고 싶었지만 하지 못했던 일이 있을 것이다. 배우고 싶었으나 기회가 없었던 것, 도전하고 싶었으나 시간이 허락하지 않았던 것, 이제는 그것들을 실행할 때다. 지금부터는 그대가 선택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누군가가 정해준 목표가 아니라 그대 스스로 설정한 삶의 방향을 따라야 한다. 그대가 가진 지혜를 세상과 나눌 수도 있다. 후배들에게 조언을 해줄 수도 있고 봉사활동을 통해 사회에 기여할 수도 있다. 배움의 길을 계속 이어갈 수도 있고 자연 속에서 새로운 깨달음을 얻을 수도 있다. 그대의 삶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오히려 이제야 비로소 온전히 자신의 삶을 살아갈 기회가 온 것이다. 그대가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그대의 남은 삶이 더욱 빛날 수도, 그저 흘러가는 시간이 될 수도 있다. 이제 선택하라. 그대가 진정 원하는 삶을 찾아라. 넷째, 몸과 마음을 닦아라. 그대의 몸이 예전 같지 않음을 걱정하는가? 머리카락이 휘어지고 걸음이 예전만큼 빠르지 않으며 조금만 움직여도 피곤함이 밀려오는가? 그러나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나이를 먹는 것은 자연의 법칙이며 피할 수 없는 흐름이다. 그러나 늙어간다고 해서 반드시 병들고 쇠약해지는 것은 아니다. 몸을 소홀히 하면 빨리 약해지지만 정성을 들이면 오래도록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 새벽이 밝아오면 가벼이 일어나라. 아침 공기를 마시며 몸을 움직이고 걸으며 자연과 교감하라. 음식을 절제하며 과식하지 말고 몸을 혹사시키지 말라. 지나간 날의 후회에 매달려 밤을 지새우지 말고 충분히 휴식을 취하라. 그리고 몸뿐 아니라 마음도 단련해야 한다. 불필요한 걱정과 후회로 마음을 어지럽히지 말고 조용한 곳에 앉아 마음을 다스려라. 명상하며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라. 몸이 건강하면 마음이 맑아지고 마음이 평온하면 몸도 편안해진다. 몸과 마음은 하나이니 둘 다 아끼고 가꾸는 것이 중요하다. 퇴직 후의 삶을 건강하고 활기차게 살아가려면 지금부터라도 몸과 마음을 닦는 것을 소홀히 하지 말라. 다섯째, 나누고 베풀어라. 그대는 살아오며 많은 것을 배우고 경험했다. 그리고 이제는 그 지혜를 나눌 때다. 삶은 주고받는 과정이다. 젊을 때는 배움을 받고 일하며 세상에 기여했으며 이제는 그대가 가진 것을 다시 세상에 돌려줄 차례다. 그대가 한때 몸담았던 분야에서 얻은 지혜를 후배들에게 전해줄 수도 있다. 경험이 부족한 이들에게 길을 보여주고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도록 돕는 것 또한 가치 있는 일이다. 또한 물질적인 나눔뿐 아니라 마음을 나누는 것도 중요하다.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고 상대의 아픔을 들어주며 작은 친절을 실천하라. 길을 걷다가 마주치는 사람에게 미소를 건네고 도움이 필요한 이에게 손을 내밀어라. 등불을 나누어 주어도 내 등불이 여전히 밝듯 그대가 베푸는 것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더 큰 빛이 되어 돌아온다. 그대의 손길이 누군가의 삶을 바꾸고 그대의 말이 누군가의 가슴에 따뜻한 위로가 될 수 있다. 퇴직 후의 삶이 공허하게 느껴진다면 나눔을 통해 새로운 의미를 찾아라. 삶은 나눌 때 더욱 충만해진다. 여섯째, 집착을 내려놓아라. 그대가 지금 붙잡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과거의 명예인가? 재산인가? 젊음인가? 사람들의 인정인가? 그러나 그 모든 것은 붙잡을수록 그대를 더욱 괴롭게 만들 것이다. 재산은 지키려 할수록 불안해지고 명예는 시간이 흐를수록 희미해지며 사람들의 평가는 언제나 변하는 법이다. 젊음을 다시 되찾을 수도 없고 떠나간 것들을 다시 불러올 수도 없다.
모든 것이 흐르는 강물처럼 흘러가야 하는데 그대를 괴롭게 하는 것은 흐르지 못하게 붙잡고 있는 마음이다. 내려놓으면 편안해지고 집착하면 괴로움이 따른다. 집착을 내려놓는 것은 포기가 아니다. 오히려 더 자유로워지는 것이다. 그대가 꼭 붙들고 있던 것들이 사라져도 그대의 존재는 여전히 소중하며 삶은 계속된다. 그대가 버려야 할 것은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그것에 대한 마음의 매듭이다. 일곱째, 자연을 벗 삼아라. 그대는 늘 바쁘게 살아왔다. 일을 해야 했고 목표를 이루어야 했으며 사람들과 어울려야 했다. 그러나 이제는 잠시 멈추어 자연을 바라볼 때다. 꽃이 피고 지는 것을 보라. 바람이 불고 구름이 흐르는 것을 보라. 물이 흐르고 나무가 자라는 것을 보라. 자연은 그대에게 말없이 많은 것을 가르쳐준다. 자연은 늘 제자리에서 묵묵히 살아간다. 꽃이 피는 것을 서두르지도 않고 나뭇잎이 떨어지는 것을 두려워하지도 않는다. 오직 제때에 피고 지며 계절이 바뀌면 자연스럽게 흐를 뿐이다. 그대도 자연처럼 살아가라. 무리하게 과거를 붙잡지 말고 두려움에 미래를 거부하지 말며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라. 때때로 산을 오르거나 강가를 거닐며 자연의 소리에 귀 기울여라. 바람이 속삭이는 소리를 듣고 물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햇살을 느끼고 흙냄새를 맡아라. 자연과 함께하면 마음이 한결 고요해지고 세상의 시름에서 벗어나게 된다. 자연은 그대가 조용히 기대어 쉴 수 있는 공간이다. 자연 속에서 스스로를 되돌아보고 흐름을 따르며 살아가라. 그러면 그대의 마음도 자연처럼 평온해질 것이다. 여덟째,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라. 그대는 하루를 시작하며 무엇을 떠올리는가? 여전히 과거를 후회하고 미래를 걱정하며 가진 것이 부족하다 여기지는 않는가? 그러나 그대여, 그대가 숨쉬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축복이다. 아침이 밝아와 눈을 뜰 수 있음에 감사하라. 아직 걸을 수 있고 음식을 맛볼 수 있으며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할 수 있음에 감사하라. 그대가 살아온 길이 순탄하지 않았을지라도 그 모든 경험이 지금의 그대를 만든 것임을 잊지 말라. 감사는 삶을 풍요롭게 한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 자는 작은 것에서도 기쁨을 찾을 수 있지만 불평하는 자는 모든 것을 가졌음에도 부족함을 느낀다. 그대가 가진 것에 만족하지 못하면 평생을 채우려 해도 부족할 것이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감사하면 마음이 가벼워지고 자유로워진다. 삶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이 아니다. 주어진 시간 속에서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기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라.
그러면 그대의 삶은 더욱 충만해질 것이다. 아홉째, 사람들과 연결되어라. 퇴직 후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질 것이다. 그러나 외롭다고 스스로를 가두지 말라. 사람들과 교류하며 관계 속에서 따뜻한 온기를 느끼는 것이 중요하다. 오랜 친구에게 연락을 해보라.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이웃과 인사를 나누며 새로운 인연을 만들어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정은 그대를 더욱 따뜻하게 감싸줄 것이다. 그대가 젊을 때는 바빠서 하지 못했던 일들이 많을 것이다. 친구와 함께 여행을 떠나거나 가족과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거나 지역 사회에서 활동하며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보라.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할 때도 있겠지만 완전히 고립되지는 말라. 사람들과의 따뜻한 교류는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든다. 그대가 타인을 향해 손을 내밀면 그 손을 잡아줄 사람이 반드시 있을 것이다. 사람들과 연결될 때 그대는 더욱 따뜻하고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열째, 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 그대는 묻는다. 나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그러나 그대여, 과거를 떠올리지 말고 미래를 걱정하지 말라. 인생의 가장 중요한 순간은 과거도 미래도 아닌 바로 지금이다. 아침에 눈을 뜨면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라. 햇살이 따뜻하면 그 따뜻함을 느끼고 차 한 잔을 마시며 그 향을 음미하라. 걱정으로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주어진 하루를 온전히 살아라. 인생은 긴 듯하지만 돌이켜보면 한순간이다. 그대가 과거에 얽매여 있으면 현재를 잃고 미래를 두려워하면 지금을 살지 못한다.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충실히 살아갈 때 비로소 삶의 기쁨을 알게 될 것이다. 오직 지금이 있을 뿐이다. 지금을 살아라. 불꽃처럼 살아가라. 그대는 이제 새로운 삶을 맞이했다. 퇴직이란 단순히 일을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삶의 또 다른 장이 시작되는 순간이다. 과거를 내려놓고 미래를 두려워하지 말며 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 그대가 가진 것을 나누고 몸과 마음을 돌보며 자연을 벗삼아 살아가라. 그리고 사람들과 함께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간직하라. 그대의 삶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제야말로 온전히 자신의 삶을 살아갈 순간이다. 두려워하지 말고 불안해하지 말고 불꽃처럼 타올라라.